자, 도함수 활용편 그 3편에 있는 2단계 문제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보시면요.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 2x 플러스 2를 빼기 aln x 플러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은 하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뭐 우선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여러분이 뭐를요? 저 통째로, 그죠? 이 녀석 통째로, 이 녀석을 통째로 여러분이 뭐로 봐서 어떤 함수로 봐서 증감표를 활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겠고, 아니면요, 그냥 우리 배웠던 대로, 그죠? 그래프로 나눠서 푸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무슨 소린가 하니 요 그래프를요 둘로 나눠 보는 거죠. 어떻게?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것은 2x 플러스 1하고, 그죠? 얘가 a ln 예, x 플러스 1 그래프가 얘보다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작거나 같다 해서 그래프 둘로 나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왜 이렇게 생각했냐면 요 그래프 상당히 그리기 쉽고요. 예, 기울기가 2고요. 마이너스 1,0을 지나는 그래프입니다. 기울기 2고요. 그죠? 어렵지 않고. lnx 그래프라는 건 여러분이 이제 lnx 그래프 잠깐 뭐 가볍게 생각해 볼까요? lnx 그래프 원래 이제 lnx 그래프면은 y축을 점근선으로 하고 1,0을 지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 됐겠죠? 그래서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1이 되고, 그죠? 이게 1,0이 0,0으로 옮겨지죠? 그래서 이렇게 원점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로 옮겨지는 거죠. 됩니까? 그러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여기다 우리 아까 이 앞에서 본 요 그래프를 좀 그려볼까요? 생각해 볼까요? 요 그래프 2x 플러스 1이니까 요게 마이너스 1이면 기울기 2니까 뭐 1, 2 이 정도 된다 치면 이렇게 그래프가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죠? 그럼 이게 둘이 a 값 따라 뭐가 달라지는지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A 값을 현재는 만나지가 않죠. 그죠? 그런데 이걸 잘 조절해서 a 값을 키우면, 그죠? A 값을 키우다 보면 이게 어때? 값이 원점 무조건 지나고요. 여기 올라가다가, 그죠? 이게 값이 원점을 지나면서 어때요? 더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어떻게 이렇게 해서 만날 수 있겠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문제를 풀려고 하는 건 물론 이게 함수로 하나로 잡아서 푸는 방법도 있는데 이미 많이 소개되었기 때문에 제가 굳이 또 그걸 소개하진 않겠습니다. 그럼 어떨 때? 이게 로그 함수가 자꾸 커져가지고 딱 어떨 때 최대 맥시멈, 얘가 이 로그 함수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어떨 때 이 직선과 이 로그 함수가 접하는 순간을 찾잔 말이죠. 그게 그 a의 최대값이 된다는 거죠. 그거보다 더 크면 벗어나면 안 되니까요. 그죠? 아하, 뭐다? 예, 접선을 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다? a 로그 lnx, 그죠? a lnx, a lnx 플러스 1이, 그죠? 요 접선이 바로 2x 플러스 1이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 최대값이 바로 a가 바로 그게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아, 이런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alnx 플러스 1에 접점을 하나 가정하는 거죠. 요 접점. 그죠? 접점을 가정해서 접점 가정하겠죠? t에 a에 ln의 t 플러스 1입니다. 그럼 여기서 그건 뭐 접선, 그죠? 접선 되겠죠. 그죠? 이 접선이 뭐다? Y는 2x 플러스 1인 겁니다. 되겠습니까? Y는 이 접선이 바로 뭐가 되는 거다? Y는 2에 x 플러스 1이 그래프가 된다면 그때 이 값이 바로 최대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단순하게 좀 치부를 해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아이디어 잡히십니까? 그럼 이제 문제 푸는 거는 술술 이제 풀 수 있습니다. 그죠? 뭘 구해야 돼? 이 접선 방정식부터 구해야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일단은 미분해 보면요. 네, 뭐 gx라고 할까요? Gx가 a ln x 플러스 2라고 하면 좀 날렸어서 죄송합니다. 도함수 구하면 g prime x는, 그죠? 예, x 플러스 1분의 a죠. 됐습니까? 따라서 이 접점에서, 그죠? 기울기 얘가 뭐가 되면 돼? 2가 되면 되죠. 그래서 이 접점을 t로 가정했으니까 그럼 뭐 바로 g prime t가 다시 말해서 t 플러스 1분의 a가 뭐란 얘기입니까? 2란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그럼 a가 뭐죠? a란 거는 바로 2에 t 플러스 1이죠. 됐습니까? 자, 그럼 이 접선식 한번 세워볼까요? 접선식. 자, 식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한 점 뭐를 지납니까? 요 점을 지나죠. T, a ln t 플러스 1을 지나고 기울기는 바로 뭐 2죠. 뭐 굳이 이걸 생각할 필요, 2라고 해야지 굳이 이걸 뭐 g prime을 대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바로 2로 보면 되죠. 그죠? 자, 이걸 식을 세우면 y 마이너스 그대로 넣어줍니다. A ln t 플러스 1, 그 다음 기울기 얼마? 2죠. 2 2고 그 다음 뭐죠? 예, x 마이너스 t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죠? 근데 이 직선이 반드시 무슨 점을 지나나요? 예, 이 직선은 아까 뭐랑 똑같다 그랬죠? 네, 이 접선이 바로 y는 2x 플러스 1과 같다 그랬으니까 반드시 뭐 지납니까? 마이너스 1,0을 지나게 돼요. 예, 그래서 여기다가 뭐 이 직선은 마이너스 1,0을 지난다 그러고 이걸 대입해서 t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그죠? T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여기 계산할 거는 좀, 근데 계산할 때 이런 볼 게 하나 더 있죠. 뭐 있습니까? 요 a도 바꿔주셔야 돼. 아까 a가 뭐죠? 2t 플러스 1이니까 일단 넣어봅시다. 넣고 a 대신에 2t 마이너스 2t 플러스 1 요걸 넣어주겠습니다. 그죠? 넣고요. 2, 그 다음에 t 플러스 1에 다시, 예, 이게 마우스로 쓰다 보니까 t 플러스 1 이해해 주세요. 자, 0이니까 뭐 마이너스 얼마죠? 네, 마이너스를 넣어주니까 묶어주면 t 플러스 1이 되겠네요. 네, t 플러스 1 생략 가능하겠죠? 그죠? 이렇게 마이너스 2도 생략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결국 결론이 뭐냐면, 결론이 ln에 t 플러스 1이 얼마 하면 돼요? 이게 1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t 플러스 1이 얼마 하면 돼? 자연로그니까 2면 되죠? 그 t가 얼마 하면 됩니까? 예, t가 2 마이너스 1이면 됩니다. 주목하시자면 우리 아까 그 구할 건 뭡니까? a 최대값이거든요. a가 뭡니까? 바로 저기 나와 있죠? 보이십니까? 그죠? 이때 만족한 a가 a 최대값이거든요. 바로 대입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네, 따라서 a는 2분의, 자, t 플러스는 얼마야? T 플러스 1은 2죠. 그래서 최대값이 얼마야? 2, 2가 됐습니다. 2, 2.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이거를 그 함수로 해서 증감표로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접한다고 생각해서 접선 방정식으로 생각하셔도 뭐 쉽게 풀 수 있겠습니다. 계산량은 아마 요게 조금 계산이 덜 할 걸로 생각됩니다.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